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로 14절까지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한 그 모든 명령을 주의 깊게 지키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세상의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당신들에게 찾아와서 당신들을 따를 것입니다. 당신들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들의 태가 복을 받아 자식을 많이 낳고 땅이 복을 받아 열매를 풍성하게 내고 집짐승이 복을 받아 번식할 것이니 소도 많아지고 양도 새끼를 많이 낳을 것입니다. 당신들의 곡식 광주리도 반죽 그릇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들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들에게 대항하는 적들이 일어나도 주님께서는 당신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치실 것이니 그들이 한 길로 쳐들어왔다가 일곱 길로 뿔뿔이 도망칠 것입니다. 주님께서 명하셔서 당신들의 창고와 당신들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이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에서 당신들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 길로만 걸으면 주님께서는 당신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당신들을 자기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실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께서 당신들을 택하셔서 자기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보고 당신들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당신들에게 주시겠다고 당신들의 조상에게 약속하신 이 땅에서 당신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땅의 소출이 풍성하도록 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풍성한 보물 창고 하늘을 여시고 철을 따라서 당신들 밭에 비를 내려 주시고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많은 민족에게 꾸어 주기는 하여도 꾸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령하는 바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을 진심으로 지키면 주님께서는 당신들을 머리가 되게 하고 꼬리가 되게 하지 않으시며 당신들을 오직 위에만 있게 하고 아래에 있게 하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당신들은 좌로든지 우로든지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모든 말씀을 벗어나지 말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섬기지 마십시오. 아멘. 제가 오늘 <clears throat> 말씀을 준비하면서 말씀을 이제 딱 준비를 하고 오늘 아침에 말씀 준비한 걸 이렇게 한번 보다가 이걸 한번 먼저 하고 이야기를 하겠다 싶었어요. 원고에는 없는 이야기인데요. 원고의 시작은 제 사모님과 저의 사모와 관련된 이야기여서 이야기를 생각을 해보다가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저는 제 아내에게 이렇게 편하게 대해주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가끔. 가끔 그렇지 않을 때가 좀 있거든요. 근데 그런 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희 아내가 이렇게 과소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저희 상황이 있으니까 제가 자꾸 아끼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 아내가 다른 사람보다 많이 쓰냐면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저희 상황이 있으니까 막 아끼라고 하는 거여서, 오늘 설교는 저희 사모에게 죄송합니다라는 말을 먼저 <laughs> 해야겠구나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같으면 우리 이 나이 때 이런 거면 그냥 당연히 누리는 거, 그러니까 저희 아내가 쓰는 것도 보통 저희를 위해서 쓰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베푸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우리 상황이 있는데 너무 과하다 막 이렇게 하는 걸 제가 계속 이렇게 눈치를 주는 거예요. 근데 아닌데 생각을 해보면 저희 나이대의 사람들은 저희 사모보다 더 많이 하거나 이러는데 제가 그거 갖고 자꾸 눈치 주고 막 이랬던 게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laughs> 시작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났으니 좀 저희 아내가 별로 안 좋아할 만한 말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이번 주 주중에 저희 사모에게 하지 말라고 한 게 또 있습니다. 뭐냐면 예배 때 핸드폰 절대 보지 마세요 이랬거든요. 근데 저희 아내가 핸드폰을 보는 이유를 압니다. 이게 나쁜 이유가 아니고요. <clears throat> 저희 교회가 현장 예배를 못 드리기 시작할 조금 전부터 <clears throat> 밴드든 카톡이든 뭐 이런 식으로 예배를 중계를 했었어요. 근데 유튜브로 중계를 하면서부터 저희 사모가 꼭 체크하는 게 있었는데 찬양 반주를 끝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열어봐요. 그래서 소리가 잘 나는지 안 나는지. 실제로 한 번은 제가 세팅을 잘못해서 소리가 안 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날 찬양은 무음으로 하고 저희 사모님이 그래도 그걸 발견해가지고 제가 그 컴퓨터에 급하게 가가지고 소리가 나게 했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이제 그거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 이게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 보면 오늘 송이랑 수연이 얘기도 있는데 최춘 성도 얘기도 있는데 당사자 3명이 더 없어요. <laughs> 그냥 당사자 준비하면 당사자 항상 빠지더라고요. 하여튼간 제가 잘못된 사인이 교인들한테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최춘 성도님 같은 경우에는 예배를 드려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 사모가 이게 분명히 뭐 다른 걸 하는 게 아니라 그걸 모니터하는 건데, 잘못된 사인을 줄 수 있겠구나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또 제가 주중에 저희 사모에게 그런 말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3주 전에 예배 때 저는 되게 감격스러웠었어요. 4주 전이군요. 3주인가 4주인가. 저희 예배 영우가 가족여행 간 그날이었어요.
예배를 준비하다 보니까 어찌 보니까 사모랑 저랑만 딱 단둘이 예배할 것 같은 그런 날이 된 거죠. 불안했어요. 어떡하지? 그냥 그래왔으니까 그렇게 드리자 했는데 수연이랑 송이가 생일 파티를 하고서 새벽 5시에 일어나고 새벽 7시는 새벽은 아닌가? 그때 일어나서 최시원 성도한테 교회 갈 거예요, 교회 갈 거예요 이래가지고 예배를 드렸죠. 저는 되게 감격스럽고 고마웠어요. 근데 얘네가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왔다는 걸 아니까 저 맨 뒤에 앉아 있었는데 제가 그랬어요. 오늘은 자도 돼, 오늘은 자도 돼 그러면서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이렇게 엎드려서 잤죠. 근데 제가 잘못된 사인을 보냈다는 느낌이 딱 들었던 게 뭐냐면 지난주에 예배를 수연이랑 송이가 또 요 자리에 앉았는데 배수연 선생님이 있었으면 아마 못 그랬을 텐데 그날 피곤했는지 둘 다 딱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날만 새벽 일찍 일어났으니 그러라는 거였는데 아, 얘네가 사인을 잘못 받아들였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 그렇구나 라는 생각. 오늘 <clears throat> 신명기 28장은요. 하나님께서 모세의 입을 빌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내용들이에요. 초반부는 축복의 내용이 나오고요. 제가 일부러 14절까지 읽었는데 그 다음부터 또 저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축복의 내용들은 이게 딱 들으면 아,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이니까 당연히 누리는 거지라고 잘못 사인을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근데 내용을 잘 봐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귀담아 들으라고 분명히 모세는 말해요. 너희가 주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된다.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야, 그 말씀을 순종해야 너희들이 이런 축복을 받는다. 항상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귀담아 들으라는 표현은 신명기에 5번이 나와요. 28장에도 나오지만 그 외에도 5번이 나오거든요. 왜 그러느냐? 어찌 보면 잘못된 사인을 받아들인, 지난주에 수연이와 송이가 이렇게 잤던 것처럼 잘못된 사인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모세는 더 간곡하게 하나님께서 모세의 입을 빌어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귀담아 들어라. 너희들이 축복만 생각하는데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전에 너희가 해야 되는 것이 있다. 무엇이냐면 나의 명령에 순종해라. 나의 말을 귀담아 들어라. 그런데 그 사람들도 그랬고 저는 제가 피하려고 저희 사모님이 뭐 잘못된 사인을 보내지 마라 이렇게 하고 제가 지난주에 잘못된 사인을 보냈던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 마음대로 잘못 이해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축복과 관련된 사람들의 관점은 무엇이냐면 앞에 전제 조건을 잘 듣지 않아요. 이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잘 듣지 않아요. 축복만 바라죠. 그러니까 28장 1절부터 14절까지 있는 내용들 가운데 아, 야, 태의 열매, 그리고 모든 일이 잘 되고 모든 일을 한 적군들이 막 이렇게 일곱 길로 왔다가 다 쫓겨, 한 길로 왔다가 다 쫓겨가. 와, 완벽해. 이런 것만 보는 거죠. 근데 그 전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 나의 말을 순종해라는 잘 듣지 않는 것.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들에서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축복을 약속하신 것들도 있지만 그것이 이루어진 완벽한 시기처럼 보여지는 시기가 있었어요. 고고학자들이 발굴을 해요. 그래서 토양층을 계산하다 보니까 주전 8세기쯤에 나온 여러 가지 유물들이 있었는데 희귀한 유물들이 나왔고 지금도 희귀하지만 그 당시로서는 거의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의 고귀한 유물들이 나온 것이 있었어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잘 세공된 상아로 잘 가죽된 조각이 발견되어졌어요. 근데 여기가 발견된 지역이 어디였냐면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 땅이었었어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었어요. 그리고 이 시기가 언제였냐면 주전 8세기였어요. 그리고 주전 8세기의 왕이 누구였냐면 여로보암 2세라는 왕이었었어요. 성경에서 그냥 여로보암이라고 표현되어져 있지만 그 이전에 여로보암 왕이 한 명 있었기 때문에 정식 표기로는 여로보암 2세라고 쓰여지는 시기예요. 그런데 성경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구분할 때 남유다에는 조금만 잘해도 엄청 칭찬해 주거든요. 근데 북이스라엘은요, 되게 잘해도 그 사람이 잘한 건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셨기 때문이다 정도거든요. 북이스라엘은 정통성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엄청나게 미워하고 칭찬받기 어려운 그런 시대거든요. 그런데 신기한 게 있는데 열왕기하 14장에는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그 시기에는 평안했고 그 시기에는 좋았다라는 정도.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는가는 당연히 못 섬겼죠. 그렇게 표현하지만 이거는 엄청난 칭찬이거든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왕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는 건 불가능해요. 하지만 열왕기하 14장에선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그가 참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여로보암 왕은 북이스라엘 왕의 그 집권기가 길지 않거든요. 그런데 여로보암 2세는 40년의 기간 동안 나라를 다스렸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요, <clears throat> 제가 좀 전에 고고학에 대한 말씀을 드렸던 상아로 조각되어진 이 물품을 갖고 있었던 건 그 당시에 최고로 잘 나가는 그런 국가, 에서만 가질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요거 하나만 발견되어진 것이 아니라 그 토양층에 여러 가지 진귀한 것들이 많이 발견되어졌거든요. 그것만으로도 이 시기가 여로보암 왕 2세에 다스렸던 시기가 얼마나 융성했는가를 말해주는 시기거든요. 그리고 성서에서도 여로보암 왕이 다스렸던 토지를 말하고 있는데 거의 솔로몬 왕 때의 북이스라엘을 통치했던 그걸 좀 더 넘어서는 그 지경을 다스릴 정도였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로보암 왕 때는 엄청나게 축복받은, 오늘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까지 해서 말하고 있는 그 모든 축복을 다 받았다고 해도 무관할 정도의 시기를 보냈던 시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서 이렇게 축복을 누리는 걸까요? 우리의 하나만 보는 시선은 신명기 28장에서 이렇게 축복했으니까 아, 그럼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서 그렇게 축복을 누리는 걸까? 여러분은 어떠신 것 같으세요? 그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랐을까요? 자, 힌트를 하나 말씀드리면 경제적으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남유다로 내려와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드리지 않았거든요. 북이스라엘에서 예배드렸어요. 근데 경제적으로 융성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제물도 정말 많이 드렸고요. 정말 화려하게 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랐을까요? 이 시대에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들이 몇 명 있는데 그중에 정말 유명한 선지자가 아모스 선지자예요. 아모스 선지자 특이한 사람인데요. 사람들의 현혹하고 하는 말을 시작해요. 처음 시작하는 말. 아모스 1장을 보게 되면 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나오는데 처음 이야기는 이렇게요. 딱 그들이 예배드리는 예배처소 앞에 딱 서서 사람들 앞에서 군중으로 큰 소리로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다마스쿠스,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지 않고 경외하지 않고 우리를 괴롭히니 하나님께서 너희를 결코 내버려두지 않으실 것이다. 바로 이어서 이야기해요. 가사 너희는 또 아스돗, 두로, 에돔, 암몬 이런 주변에 있는 국가들을 이야기해요. 근데 처음엔 다마스쿠스 원수 같지. 근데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나 사람들이 귀 기울여 들어요. 처음에 뭐 환호했을 거예요. 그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드리고 있고 막 한데 저 놈들이 주변에 있는 우리 국가, 주변에 있는 국가들이 우리 이렇게 강성한 국가를 넘보고 위협하기도 하고 우리를 힘겹게. 그래, 이게 하나님의 뜻이지. 사람이 환호해요. 박수쳐요. 근데 2장에 넘어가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찌 보면 형제이지만 또 다른 숙적인 유다에 대해서도 심판을 선언해요. 그런데 아모스 2장 6절에 아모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환호하고 아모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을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주가 선고한다.
이스라엘이 지은 서너 가지 죄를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그들이 저지르고 있던 죄를 아모스는 고발해요. 그들이 돈을 받고 의로운 사람을 팔고 신 한 켤레 값에 빈민을 팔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이때는 참고로 고고학적인 발견으로 보게 되면 솔로몬 때보다 경제적으로 더 융성했던 것 같아요. 부자들은 정말 잘 살았어요. 근데 아모스가 고발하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 뭐냐면 있는 그대로예요. 신 한 켤레죠. 슬리퍼 하나예요. 신 한 켤레로 동족을 팔아 넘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지도자들은 공정한 재판을 벌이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좀 전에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북이스라엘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곳에서 화려하게 예배드렸다 그랬잖아요. 근데 중요한 게 있었는데 뭐냐면 거기서 하나님께만 예배드렸냐? 아니에요. 바알 신상도 거기다 넣었어요. 바알 신상도 거기다 놓고 바알 신에게도 절하고 하나님께도 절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한 거예요. 그러면서도 경제력은 잘 나가니까 주변에 있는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치지 않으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처럼 착각했죠. 신명기 28장에 있는 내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귀담아 들어야 되는 것들을 듣지 않고 축복의 내용만 말한다고 한다면 여로보암 2세의 시기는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통제하시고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는 시기였었죠. 하지만 그때에 지도자들은 공정한 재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되는 레위인들은, 하나님께만 예배드려야 되는 레위인들은 그 신당 안에 바알 신상을 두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잘 나가고 있으니까, 경제적으로 융성하니까, 주변에 있는 다른 국가들이 부러워하니까, 남유다는 경제적으로 힘겹고 어려워하고 있지만 우리 북이스라엘 너무나 잘 나가니까 저들보다 우리가 훨씬 잘 나간다고 생각했죠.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있다고 그들은 믿었던 것이죠. 신발 한 켤레에 자신의 형제들을 팔아넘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귀담아 잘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명기라는 율법이라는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이유는 그들을 본으로 삼으신 거였었어요. 주변에 있는 민족과 국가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민족은 이러한 복을 받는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모델, 본으로 그들을 선택하신 것이죠. 근데 그들이 잘 나가긴 하지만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요. 잘 나가긴 하지만 자신의 동족을 신발 한 켤레에 팔아넘겨요. 이런 상황을 바라보며 아모스는 절대 하나님께서 이들을 축복하지 않는다, 우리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는다고 다마스쿠스, 가사, 아스돗 이런 주변에 있는 국가들을 이야기하다가 남유다를 이야기할 때 그들은 환호하고 할 때에 그들의 환호 속에 하나님의 뜻을 선포합니다. 이제 우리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고 우리는 축복에 겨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변에 있는 국가의 본으로 모델로 삼으신 그 뜻을 따르지 않았기에 우리를 심판하실 것이다. 결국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실 것인데 5장 24절에 우리는 너희는 다만 공의가 물처럼 흐르게 하고 정의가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하라. 우리가 정말 해야 되는 건 하나님께 돌아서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공의가 물처럼 흐르게 하고 정의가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그 본을, 그것을 다시 우리가 하지 않는 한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수밖에 없다. 아모스 선지자의 예언처럼 여로보암 왕이 물러나고 난 다음에 40년 후에 북이스라엘은 멸망해요. 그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 때문에 정말 공의가 물처럼 정의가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해야 됐던 그들이 그 일을 결국 하지 못하는 걸 통해서 세상을 향한 모본을 보여주지 못하는 그 일을 통해서 결국 여로보암이 물러나고 죽고 40년 후에 북이스라엘은 잔인하게 멸망하게 되어집니다. 성경 안에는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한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이 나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체적으로 다 잘못하고 나쁜 민족이고 이런 것 같잖아요. 그러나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도 그들의 삶을 기억하고 그들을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백성인 자신들을 하나님께 돌려서려고 돌아세우려고 노력했던 수없이 많은 노력과 흔적들이 나옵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것들이 선지자들의 이야기들이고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모스 선지자의 활동, 이사야 선지자의 활동 그렇게 열심히 했지만 결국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멸망합니다. 그런데 그런 시기를, 멸망한 시기를 거치면서 민중운동 같은 운동들이 일어나는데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해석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민족의 정체성을 다시 세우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예루살렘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중심을 세우는 신앙으로 다시 만들어가자. 그래서 지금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은 상징적인 의미고 그들의 토라가, 하나님의 율법이 그들의 신앙의 중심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만들어내는 가장 핵심적인 세력은 누구냐면 바리새인들이에요. 지금의 말로 하면 랍비들. 랍비들은 대부분 바리새인들이고요. 그런데 성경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막 지적하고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막 깎아내리려고 하는가 보니까 그런 것만 보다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되게 나쁜 사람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또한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우리의 모습 속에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시는 것들이 나오는데 마태복음 5장 20절에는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의 의가 율법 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의보다 낫지 않으면 너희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우리의 의가 바리새파 사람들이 그렇게 개혁하고 그들의 삶으로 고치려고 하는 것보다 낫지 않으면 우리는 결탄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죠. 세상을 향한 우리는 이 땅의 본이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이유는 그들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었어요. 히브리였기 때문에, 먼지와 같은 존재였기 때문에 힘도 없고 똑똑한 사람들도 아니었고 뭐 주변에 강성한 뒷배경이 있던 민족도 아니었기 때문에 먼지와 같은 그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을 선택하신 것이거든요. 왜냐? 나를 따르는 백성은 나의 말씀에 내가 명령에 귀 기울여 순종하면 이렇게 되어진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모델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성경 안에 또 유사하지만 조금은 다른 그리고 더 큰 의미가 보여지는 말씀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요. 창세기 1장 26절에 우리를 창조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리고 그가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사는 온갖 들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을 다스리게 하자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뒷부분보다 저는 이 말씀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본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이들은 하나님 없이 이 땅을 살아가요. 그럼 우리는 우리 어떤 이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하나님 없이 이 땅을 살아가야 될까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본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모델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 안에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우리 안에 당신의 거룩함을 담아둔 그 형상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어떤 이들의 눈에는 별로 볼품없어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그 믿음이 변함이 없다고 한다면, 저버리지 않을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담아낸 존재로 이 땅을 살아갈 수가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감으로 우리 주변에, 우리 주변뿐만 아니라 저 멀리에도 있는 이들에게 우리의 본이 좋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도 있죠. 그럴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믿음을 우리가 갖는다면 우리 주변에 우리를 공격하는 이들, 우리의 모습을 보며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환경을 보며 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왜 맨날 저렇게 웃고 다녀? 혹은 저 사람 왜 저렇게 행복해? 라고 말을 듣는다고 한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담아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주변에 <clears throat> 가난하고 힘없는 이들이 보이면 그들을 위하여 우리의 손을 뻗고 우리의 발로 그들을 향해 나아간다고 한다면 그렇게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담아두고 더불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그분의 삶을 본삼아 쫓아간다고 한다면, 모델 삼아 쫓아간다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 주변에 어느 누구보다도 강력한 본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겠죠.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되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축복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 그래서 오늘 말씀의 마무리에 나와 있는 말씀을 다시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우리 마음에 귀담아, 우리의 귀에 귀담아 들어야 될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당부합니다. 당신들은 좌로든지 우로든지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모든 말씀을 벗어나지 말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섬기지 마십시오. 모세의 이 당부가 우리의 귀에 담겨지기를, 귀를 넘어 우리의 심장에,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가게 하십시오. 우리가 세상의 허튼 소리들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주의 말씀에만 귀를 두고 따라가도록, 그래서 이 땅에 본이 되어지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잠깐 기도하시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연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 당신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이유는 그들을 이 땅의 본으로, 모델로 삼으신 것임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선택하신 이유는 이 땅의 본으로, 이 땅의 모델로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하여, 주님, 그러기 위하여 우리가 더욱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이 땅이 변화되어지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이끌어가 주시옵소서.